여러분들이 깨어나가지고 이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코스타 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일부러라도 불편한 삶을 살기로 작정해야 된다는 이 말이 왜 필요하냐면요. 남한이나 그리고 이런 외부 세계 보면 먹고 살 수 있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계속 타협할 수 있는 환경이 너무나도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오늘 못하면 내일 하고 내일 못하면 그 다음에 하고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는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생존을 지금 내일 죽느냐 모레 죽느냐 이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어나서 정말 뛰어다니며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북한 사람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먹고 사는 거예요. 남한 사람들하고 다른 거, 남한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먹고 사는, 진짜 먹고 사는 건 제가 전에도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집에 쌀이 없거나 <laughs> 그 다음에 옷이 없거나 이렇진 않잖아요. 진짜 먹고 입고 산다라는 건 내가 진짜 헐벗고 입고 내가 먹을 밥이 없는 거를 먹고 입고 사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게 기준이 아닌 거죠. 근데 일단 내가 쌀과 먹을 게 있다면 항상 나의 초점은 하나님께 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어떤 건지. 여러분, 북한은 정말 그 사회주의 체제를 이루려고 쭉 열심히 칠십, 팔십 년대, 팔십 년대 초까지 잘 달려왔어요. 이 얘기를 하려면 좀 긴데요. 이념 자체, 그 나라를 지탱하는 뿌리 자체가 사회주의 체제가 뭔지 아시죠? 그리고 공산주의 이념을 성취하는 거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잘 먹고 잘 사는 거. 근데 그것이 쌀밥에 고기국에 비단옷을 입고 기와집을 쓰고 사는 거. 참 유치하게 그지 없긴 해요. 나는 그때는 그게 와 좋은 건지 알았는데 중국에 나와보니까 비단옷은커녕 사람들 다 개성이 있어가지고 지 맘대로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무슨 누가 그렇게 비단옷을 입겠다고 막 번들. 비단옷은 알긴 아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어르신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젊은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비단옷 그거 되게 땀도 흡수 안 되고요. 번들번들 해가지고 있잖아요. 별로 안 좋아요. 근데 그게 부의 상징이었거든요. 거기다 기와집을 쓰고 살고 무슨 중국에 나오니까 한 달 만에 그게 해결되는 걸 보고 화가 나더라고요. 중국에 나와서 한 달 만에 그게 다 해결이 됐는데 북한에선 수십 년 동안을 그걸 위해서 달려왔다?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북한은 계속해서 그 사회주의 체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사는 것 때문에 모든 시스템이 공급체계, 배급체계로 돌아가다가 건너뛸게요. 구십 년대 중반에 팔십 년대 중반부터 계속 어렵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구십사 년도에 김일성 주석이 죽으면서 사망하면서 이게 터진 거예요. 그래서 배급이 밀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공급을 계속 받던 사람들이 쌀을 어디서 올 루트가 없잖아요. 시장도 없고.
그렇게 하니까 그 다음부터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한 전쟁에 뛰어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먹고 어, 살기 위해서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만들어 갖고 밖으로 나옵니다. 떡 만들고 사탕 만들고 뭐 있잖아요. 술, 술도 많이 만들고 두부 만들고 뭐 만들고 뭐 다 만들어 가지고 밖에 나와요. 밖에 나와가지고 줄을 쫙 섭니다. 그럼 그게 뭐가 될까요? 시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시장이라는 게 북한에서 자동적으로 국가에선 절대로 허락하지 않죠. 왜냐하면 사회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시장이라는 것은 사회주의 체제하고 그거는 위배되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거기서 조금 남는 이윤을 가지고 가루를 좀 일 킬로그램 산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풀 잔뜩 뜯어온 거를 섞어가지고 죽을 쓴다든지 아니면 우리는 범벅이라고 그래요. 막 버무려가지고 익혀가지고 먹기도 하고, 그러다가 어떤 사람들은 나무 껍질 그리고 칡뿌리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뜯어 먹어서 얼굴이 붓기도 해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얼굴이 붓고 몸이 망가지거든요. 이런 삶을 살면서 그리고 국내 자체 안에서 이런 뭐죠, 해산물, 그 바닷가 지역에 있는 사람들 이런 해산물을 가지고 황해도 평안도 이런 쪽으로 가서 쌀을 바꿉니다. 그쪽은 쌀고장이니까. 그래서 그 쌀을 이쪽에 함경도로 가져오면 어떻게 되죠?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이윤이 남는 거 가지고 국내 안에서 이런 물물 교환에 어떤 이런 장들이 펼쳐지기 시작을 하면서 중국이 그때 한국하고 수교하면서 중국에서 중국 물건들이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 중국에 친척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런 사람들 통해서 흔히 말하는 보따리 장사 이런 걸 통해서 들어오기도 하고, 통이 큰 사람들은 아예 차, 트럭을 해가지고 물건 갖고 오기도 하고. 이래서 제가 북한에서 살면서 보지 못했던 수많은 물건들이 시장에 쓸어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야, 중국 거는 칼라풀, 북한 거는 원래 칼라풀하지 않아요. 다 검정, 이게 있잖아요. 거무튀튀한 게 안 좋거든요. 그리고 사탕 과자도 있잖아요. 너무 딱딱해가지고 그것도 잘 먹을 수 있으면 좋죠. 어쩌다 가다가 한 번씩 공급해 주는데 명절 때. 예. 과자 같은 건요. 여러분 과자 하면은 지금 머리에 과자 그림 그리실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시는 그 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과자 입에다 넣었다 하면 어떠죠? 예. 끊어지지 않아서요. 입에서 이빨 하고 이렇게 하고 끊어가지고 입안에서 녹여 먹어야 되는 게 과자였어요. 그래서 그 과자를 일명 벽돌 과자라고 그랬어요. 그 정도로 딱딱해가지고 그런 과자도 있으면 좋겠는데 자주 안 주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어려운 생활을 하다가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 월병. 저는 한번 월병을 어렵게 어렵게 돈 벌어가지고 하나 딱 지금 큰 맘 먹고, 월병 색, 월병 아시죠? 되게 그 중국 그 떡 되게 맛있거든요. 한 입을 딱 뗐는데 두 번째 떼려는 순간에 아시겠죠? 꽃제비가 바람처럼 내 앞을 샥 지나가면서 덮쳐간 거예요. 그게 그때 당시 되게 비쌌거든요. 저는 한 두 달인가 별로 가지고 지금 하나를 사서 먹고 있는데 한 입을 딱 먹고, 와, 근데 여러분 거기에 꽃제비 있잖아요. 걔네들 엄청 빨라요. 아니 바람에 바람 쫓아가지도 못해요. 그렇게 해서 뜯겼던 게 얼마나 그때는 가슴이 아팠던지 그 정도로 이 먹을 것이 궁핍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왔을 때 물어보는 게 정말 그렇게 먹을 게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참 할 말이 <laughs> 없어요. 일단은 북한이 계속 이렇게 농, 농사가 일단 잘 안 됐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계속 강경책을 펴 나갔잖아요. 주체 사상, 우리식 사회주의를 고집하고 나가다 보니까 다른 나라하고 관계가 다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고립이 된 거예요. 이래서 저래서 계속해서 그 북한 안에는 이런 식량, 식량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무튼 그런 시기를 살다가 저는 어, 넘어오게 됐는데요. 제가 삼 년 만에 돌아갔을 때 제가 너무 많이 놀랐어요. 삼 년 만에 돌아갔는데 그게 언제냐면 이천 년도예요. 이천 년도인데 장마당에 나갔는데요. 우리 장마당이라고 얘기합니다. 시장이라 안 그러고. 장마당에 나갔는데 화장품이 생긴 게 딱 남한 것처럼 생긴 거예요. 전 중국에서 삼 년을 살 때 다 한국 화장품을 써서 알거든요. 진짜 중국 건 처음에 좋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한국 거보다 중국, 아, 북한 거보다 중국 게 좋은데 중국 거보다 한국 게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거 계속 쓰다가 가는데 이 껍데기가 생긴 게 진짜 한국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딱 따서 봤어요. 내용물 보면 알걸랑요. 그 트윈케이크였는데, 야, 내용물 보니까 중국 거예요. 그러니까 뚜껑 이렇게 딱 뒤집어서 상표를 보니까 또 중국 거예요. 근데 이 아줌마가 내 어깨를 치면 내 귀에다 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 남조선 끼어 이러는 거예요. 알아들으셨어요? <laughs> 이거 남조선 끼어 이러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이라 안 그러잖아요. 남조선, 북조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저 너무 놀래가지고, 왜냐면 제가 탈북할 때까지만 해도 남조선 말해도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남조선 끼어 해가지고 화들짝 제가 놀래가지고 누가 듣는 사람이 없나 하고 막 이러고 보고, 근데 제가 알잖아요. 이 사람이 내가 아, 알고 있는 거 몰라. 모르죠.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니 이게 남조선 끼인데 왜 상표는 중국 거냐 이랬더니 눈 동그랗게 뜨고 약간 화를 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 이거 뭐 이게 뒤에 남조선 글자 있으면 새가 너무 엄해. 알아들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딱지를 바꾼 거지 하면서 이러는 거예요. 화, 화를 내면서. 그래서 내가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아닌 거 알거든요. 중국 그렇게 폄하하면 안 되겠지만 일명 짝퉁이 나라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잘 만들어내잖아요. 이게, 예, 이게 모방해가지고. 그러니까 내용물은 중국 건데 이렇게 모양만. 그러니까 근데 이천 년도에 벌써 한국게 좋다라는 인식이 북한 장마당에 다 퍼진 거였어요. 지금부터 십이 년 전에. 그리고 제가 그때 감옥에 잡힐 때 입었던 추리닝, 한국 추리닝이 있었어요. 하얀 거.
그 상표를 끊고 집에 좀 궁하다 보니까 그걸 나가서 팔라고 엄마한테 부탁을 해서 다 빨아가지고 나가서 파는데, 돌아다니면서 그게 질이 좋으니까 일본 거라고 우리 엄마가 거짓말을 했나 봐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왔는데 어떤 할머니가 와서 우리 엄마 어깨를 탁 치더니 이거 뭐 그거 내 남조선 낀 거 아니까 계속 그렇게 들고 돌아다니지 마. 그렇게 하다가 잡히는 수가 있어. 이래가지고 우리 엄마는 알잖아요. 이게 남한 낀 거. 우리 엄마 너무 놀래가지고 야, 두말, 두말 없이 그냥 그 할머니한테 적당한 가격을 팔았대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할머니는 옷 재질을 보고도 남한 거라는 걸 안다라는 거예요. 상표가 없는데 남한 건지 일본 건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 정도로 벌써 이천 년대에 남한 게 좋다라는 인식이 이제 많았고, 지금은 어떤 수준이냐면요, 북한 사람들 중국 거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laughs> 중국 거는 제일 최하의 제품이 들었나 거 다 알아요. 써보면 또 알잖아요. 그래서 남조선 게 좋다는 걸 알고, 근데 그냥 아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중국에, 북한에 한국의 모든 이런 문화 정보가 들어가요. 그래서 드라마, 영화, 노래, 음란물, 그리고 또 성경, 이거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들어가는데 물론 몰래 몰래 봅니다. 몰래 몰래. 그런 거 보다가 잡히면 또 혼나고 감옥에 가고 그러거든요. 그렇지만 너도 나도 없이 계속 보고, 한 번은 평양에서 이런 일이 있었대요. 그 간부집이었는데 평양에 있는 집마다 이렇게 전화가 좀 있는 게 좀 보편적이거든요. 집 전화. 집으로 전화가 왔는데 이 아버지가 받은 거예요. 근데 상대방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이 집 딸을 찾는데 완전 서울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거기 무슨 아무개 있어요? 하면서 이렇게 했나 봐요. 아마도. 아버지가 너무 놀라가지고 전화기 팍 끊고 딸이 왔잖아요. 이 딸이 지금 어떤데 지금 잘못 매수당한지 알고, 왜냐하면 평양에는 외국인들도 들어가고 많은 사람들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어떻게 걸릴지 모르니까, 야, 네 바른 대로 얘기해라. 아까 무슨 누구라고 하면서 전화가 왔던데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런데 웃기는 건 이 딸아이가 깔깔깔깔 웃으면서 하는 말, 어, 아빠 그것도 모르세요? 우리 반에서는 서울말 하는 게 유행이에요. 막 이러더라고요. 평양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모든 지방에 이제는 나만 이, 왜냐면 드라마를 보기 때문에 저같이 적응이 빠른 사람은 연습을 안 해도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실수하는 거예요. 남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잡혀가기도 하고, 아니면 잡으려고 했던 안전원이 지, 지가 단속을 하면서 지가 하, 한국말 하고 있는 거 몰라가지고 서로 그러고 있는 아저씨는 왜 지금 지가 한국말 하냐고 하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무마가 됐다는 이런 얘기도 있고, 웃기는 에피소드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런 드라마를 보면서 남한 남자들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배우들이 잘생긴 배우들이 나오지 뭐, 뭐 남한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탈북한 우리 자매들도 있어요.
그 자매 여기 시애틀에 와서 디티에스도 한 자매인데 예쁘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자매 말로는 자기 집을 먹고 사는 거 괜찮았대요. 그런데 드라마를 보면서 남한 남자들 너무 잘생겼더라는 거예요. 여기 남한, 여기 나, 나, 남자분들 다 잘생겼습니다. 그 어떤 비교의식 같은 거 갖지 마세요. 나는 뭐 못생겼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 예, 이런 일도 있고 한국에 가면 집을 준다더라 이런 소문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한국에 가야 되겠다고 왔는데 이 사람이 한국에 가면 집 준다고 했던 기대했던 건 드라마에마다 계속 등장하는 회장님들의 댁. 예, 응접실이 있고 너무 화려하고 좋은 방이 몇 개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다른 북한엔 그런 집이 없거든요. 북한이 아니라 여기 캐나다 오니까 거의 다 이렇게 이 층. <laughs> 내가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 와서 이 층으로 올라갈 때마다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계단으로 올라갈 때마다 북한 사람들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원에서 교육받고 나와서 집 받고 딱 왔는데 십 평, 십이 평짜리 임대 아파트 쬐끄만. 그러니까 아 뭔가 이게 지금 잘못됐다 하고 예, 항의를 하고 왜 나한테 이런 집을 주냐고 제대로 된 집을 주라고 이런 웃기는 일도 남한에 또 있었고요. 재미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북한에서는 이미 남한을 다 알고 있고요. 남한 노래를 부르고 있고요. 제가 이천 년대 갔을 때 이미 물론 그때는 주현미, <laughs> 나훈아 <laughs> 이분들이 불렀던 노래가 유행했지만 지금은 또 다르죠. 이렇게 북한에서는 통일 연습이 이제 남한을 이해해가는 거는 자동적으로 되어지고 있고 동시에 이제 돈을 벌어야만이 산다라는 것은 이제 어떤 하나의 삶의 중요한 가치관으로 자리 잡았어요. 왜냐하면 많이 굶어 죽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도 돈이 있으면 그때도 살 수는 있었거든요. 시장이 계속 이렇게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이 나를 살린다라는 그것에 이제 완전 사로잡혀 있어요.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요. 북한에서는 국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잘 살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중국하고 계속 밀수하면서 거기서 남는 이윤이 크거든요. 그런데 제가 우리 집, 가, 우리 집 어, 가정은 다 북에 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최근에 오셨는데 엄마하고 계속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때 이렇게 브로커를 이렇게 통해서 돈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제가 몇 번 뜯겼거든요. 근데 뜯겼다고 제가 북한으로 날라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생각 같아서는 열받아가지고 뛰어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왜? 그 아줌마의 수고비도 주고 충분히 정말 그렇게 먹고서 그러니까 내 엄마에게 주라는 돈을 줘야 되는데 그런 걸 계속 통째로 뜯어먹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어, 올해였던 것 같아요. 그쪽 지역에서 나온 어떤 아주머니를 만났는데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왜 국경 지역에서 살면 잘 사는데 그렇게 돈을 뜯어내지 못해 그러나 이해가 안 된다. 좀 얘기 좀 해줘보라 했더니 이 아줌마가 콧방귀를 끼면서 하는 얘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지금 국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 내가 갖고 싶은, 자기가 소유하고 싶은 것이 열 가지가 있다. 예? 예를 들면 뭐 밥솥, 뭐, 뭐 뭐죠? 냉동기, 뭐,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있는 중에 열 가지가 있는 중에서 아홉 가지를 가졌잖아요. 아홉 가지를 가졌다라고 하면 그 아홉 가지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그 남은 하나를 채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나쁜 짓을 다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제가 이제 물건 같은 거를 얘기했지만 그 개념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돈이 어느 정도에서 만족해야 되는데 만족이 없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 채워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생각으로 갖고 있으니 여러분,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고 그래서 지금 오늘날까지 잘 살 수 있었던 거 맞거든요. 맞는데 이게 정신없이 경제 성장을 하면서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경쟁 때문에 나도 잘 살아야 되고 내 가족이 잘 살아야 되겠다는 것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그 자, 자녀들에게 그리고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지키고 가야 될 것들을 다 놓쳐버렸어요. 구십 년대 중반에 아이엠에프 일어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어떻게 깨달음 주셨냐면요, 하나님께서 한국을 정말 축복하셨는데 그 축복하신 거는 뭐죠? 성경에서 축복, blessing은 풀어주는 거거든요. 나눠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풀어주지 않고 계속 내, 내 이 안으로 꿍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게 썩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터졌다라는 겁니다. 북한에도 그 시즌에 아사자가 생기면서 탈북민들이 발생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시즌은 되게 놀라운 시즌이었습니다. 통일이 시작되는 시점이었던 거죠. 그래서 탈북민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으로 지금 현재 이만 사천 명이 있는데요. 사실 여러분, 이 이만 사천의 숫자는 북한의 현재까지 순교한 수하고 같습니다. 저 최근에 이거 한 삼월 달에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왜 이만 북한의 순교한 수와 같은 수의 탈북민들이 한국으로 왔을까? 하나님께서 그 순교한 사람들의 피로 탈북민들을 한국으로 보낸 겁니다. 왜? 갑자기 문을 열어버리면 우리는 엄청난 혼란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아니, 혼란 가운데 사는 게 아니라 혼란 가운데 막 살다가 다시 찢어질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제 통일을 연습하고 통일을 이제부터 준비하라고 탈북민들을 보낸 건데 한국에서는 그걸 의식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일개의 어떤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그냥 이렇게 사는 그런 개념으로 이방인처럼 그냥 불쌍하다 안 됐다 도와주는 그냥 여기까지만 그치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깨닫는 것은 그 탈북민들이 와서 딴 사람하고 사는 게 아니고, 그쵸? 한국 사람들하고 살고 있잖아요. 그죠? 한국 사람들하고 산다라는 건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문화 충돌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 스카치 테이프 아십니까? 다 알고 있어서 너무 당연한 거 물어봐가지고 지금 놀리지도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스카치 테이프 북한 영어, 영어잖아요. 자, 회사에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심부름 시켜요. 야, 저기 스카치 테이프 갖고 와라. 예 하고 사무실을 뱅뱅뱅뱅뱅뱅 돌아가요. 사장님 막 머리에다가 야, 스카치 테이프 갖고 오라니까 아, 예 하고 또 빙. <laughs> 모르는데 물어는 봐야 되겠는데 모르는 게 너무 천지니까 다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박스 테이프 뭐 하여튼 수도 없이 많아요. 호치케스는 또 그걸 이러라면서요. <laughs> 이런 말들이. 그리고 식당에 가잖아요. 손님들 다 나갔는데 야 세팅해라. 세팅하란 말이 뭔지를 우리는 우리 그런 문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거기에 계속 거의 좀 구박 구박투로 하니까 자기가 좀 가깝다고 생각하는 분이 전화해서 실장님 세팅하는 게 뭐예요? <laughs> 이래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언어 하나에 불과하지만 남한하고 북한의 문화가 너무 많이 달라졌는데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사실 이런 거부터 우리가 서로 이해하기 시작하고 알아가기 시작하고 배워가기 시작하는 게 이건 통일 준비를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너무 간과하고 쉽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탈북민들이 너무 많이 힘든 가운데 살고 있고 그나마 의지가 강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안에서 그래도 몸부림치면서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탈북민들이 적응하니 못하니 계속 도마 위에 놓고 난도질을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이 이민 오셨고 이렇게 해외 나와보니까 어떤 심정인지 아시겠죠? 북한 사람들은 같은 민족이지만 거의 이민자나 같아요. 북, 남한에 와가지고 이민자나 같은데 그런 이해함이 없이 계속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어떤 그 사람들의 수준에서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자기들이 지금 살아왔던 그 패턴에서 요구를 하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거죠. 그런데 진짜 북한 사람들이 제, 저는 정말 제가 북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북한을 진짜 먹여 살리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탈북자들이에요. 한국에 와 있는 대부분의 모든 탈북민들이 일 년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이상 집에 돈을 보냅니다. 집에 돈을 보내는데요. 그 집에 돈을 보내면 그 돈이 뭐가 되겠, 뭐, 뭐가 되겠어요? 다 장사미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서 중국에서 브로커가 몇 퍼센트 먹지? 북한의 브로커가 먹지? 탈북민에게 돈을 보내면서 옆에서 콩고물을 얻어먹는 사람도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정부에서 북한을 돕지 못하니까 이게 탈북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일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들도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판에 북한 사람들은 먹고 살기도 해야 되지만 자기 가족도 살려야 돼요. 이런 이중삼중적인 일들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만 되면 좋죠? 북한을 나와서 중국을 거쳐서 오는 그 과정 가운데 엄청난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아픔을, 말도 못할 아픔들과 고통들을 겪은 사람 너무 많아요. 자식 잃어버리고 부모 형제 다 찢어지고 압록강 건너다가 물에 떠내려가 죽고 그렇게 하고 거기 가서 인신매매 당해서 팔린 다음에 어떻게 된지 모르고 인신매매 당한 다음에 거기서 엄청난 구타를 당하면서 정말 도망 몇 번 나오려고 하다가 구타를 당하고 또 구타를 당하고 이래가지고 간신히 또 빠져나와가지고 한국으로 온 사람들도 있고, 이러한 상처들이 여기에 다 멍이 들어가지고 한국에서 산다라는 게 다 외상 후 스트레스가 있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잠도 잘 못 자고요. 경찰 이런 소리만 나도 중국 공안에게 계속 쫓겨다녔기 때문에 이 심장도 약하고 이렇게 사는 게 지금 탈북민들의 삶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살지라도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사람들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 여기서 계속 중보해 주십시오. 북한 사람들이 남한에 와가지고 그냥 돈을, 자유를 찾아서 처음엔 다 그렇게 오죠. 자유를 찾아서. 그 다음에 내가 마음껏 돈 벌고 마음껏 돈 버는 거 쉽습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야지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고, 북한에서 저는 살 때 자살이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국에 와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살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자살하려고 했던 애들을 저희 공동체에서 칠 개월 동안 케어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제가 발견한 게 뭔지 아, 아십니까? 이 세상에 지금 손만 잡아주면 살 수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이 교회의 문턱이 높아지고 관심을 안 가지니까 제가 만났던 그 십여 명의 아이들은 전도를 받은 애가 한 두 명 정도밖에 없어요. 상상외로. 저는 한국 사람들 되게 전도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이 어떤 때는 자기 스스로 교회 찾아갔다가도 큰 교회 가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환영하지 않고 이러니까 다 막 그리고 점심 먹고 예배 끝나고 간다고 하는데 누구도 자기 이러지 않으니까 그냥 뻘쭘하니까 혼자서 그러다가 교회 안 나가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자살하려고 하는데 이 자살 때문에 우리 탈북민들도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탈북민들도 자살하고 있어요. 열 명까지, 제가 알고 있는 데이터는 열 명까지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어, 그래도 가장 많이 이런 북한 어떤 이런 정보를 많이 나눠드린 것 같아요. <laughs> 제 입장에서는 <laughs> 시간이 진짜 없어가지고 참 많이 아쉬운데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통일시대에 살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통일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이 이민자들은 꼭 북한에 가서 발 땅을 밟아보라고 얘기하는데, 왜냐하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들어갈 수 없는 분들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한 가지라도 내가 하겠다라는 그런 결단과 함께 통일 코리아를 위해서 여러분 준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이제는 침체에 빠지지 말고요. 이사야 육십이 장의 말씀에 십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제 개인의 울타리에서 뛰쳐나가야 돼요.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말씀하시잖아요. 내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왜? 이제 주님께서 그 포로들을 주님의 그 승리하신 보람으로 얻은 백성들을 앞세우고 돌아오실 날이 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이천십팔, 이천이십 년 이때가 중요한 시즌인데요. 어쨌거나 통일이 되면 마냥 좋은 게 아니에요. 남한이 많이 준비돼야 되고요. 디아스포라 코리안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진로에 대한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의 진로를 찾으십시오.
내가 하나님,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서 의사가 돼서 변호사가 돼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이거 순서 틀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자리에 부르셨습니까? 이 질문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이 질문을 하신다면 그 부르심 가운데 들어가가지고 무조건 올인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기 시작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를 맛보게 하세요. 제가 지금까지 사는 재미는 그겁니다. 중보기도에서 무시했다가 지금까지 중보기도 은사있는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가운데 순종하면서 지금까지 왔을 때 저가 부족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부족한 게 있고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모두에게 한두 가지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 달란트가 있습니다. 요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라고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이 내가 갖고 있는 은사와 달란트가 무엇인지도 발견해 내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 가운데 어 하나님 나는 못하는데 하지 말고요. 아예 하나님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할 때 우리가 못 보고 있던 저 하늘나라에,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것들 저희가 하나님과 함께 목도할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갈릴리 교회, 갈릴리 교회 여러분 저는 너무 부러워요. 그 <laughs> 얼마나 귀한 목사님들 여러분께서 이렇게 지도자로 모시고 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사시는 동안에 저는 통일이 됐을 때 여러분 얼굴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 기억하지는 못하겠지만 <laughs> 여러분들의 얼굴을 같이 보면서 우리 북쪽에 가서 우리 북쪽 사람들이 직설적이긴 하지만 직설적이긴 하지만 뒤가 없는 사람들이고요. 아, 뒤가 없다는 게 뭔지 아시죠? 그래서 우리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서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요, 남한 사람들이 말하는데 뭐가 요점인지 몰라요. 계속 빙빙 두르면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 답답하다 그러니까 하면서 그러니까 본 요점이 뭐냐고 이렇게 되거든요. 싸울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남의 마음이 다칠까 봐 아니면 우리가 사이가 틀어질까 봐 여러분 이것은 배려가 아니고요, 두려움입니다. 진짜 하나님 안에 여러분이 사랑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되고요. 그렇게 하고 정말 위에서 중보하고 함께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예, 이제 기도하고 <laughs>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어, 기억하면서 제가 짧게 기도하고 내려갈 텐데요. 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새롭게 변, 변화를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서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는데 나도 이제 동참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통일 시대에 살고 있는 통일 세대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분깃이 무엇인지, 그 몫이 무엇인지 내가 알고 하나님 나라에 이제 쑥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뵙는 그날까지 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새롭게 기름 부어주시고 나를 축복하여 주십시오라고 내 개인을 위해서 같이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롭게 기름 부으시고 새 부대에 담아주시고 새롭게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